골, 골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삼십 라운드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멀티골을 성공시키며 부진했다는 영국 언론 기자들의 말을 일축시켰습니다. 토트넘은 이십일일 오전에 열린 프리미어리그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삼십 라운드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였습니다. 이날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이 승리를 하는데 엄청난 활약을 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두 골을 넣고 한 골은 상대팀 선수의 자책골을 유도시키며 세 골 다 관여하여 토트넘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그로 인해 손흥민 선수는 두 골로 이번 프리미어리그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처음으로 멀티골을 성공시켰는데요. 이 멀티골로 손흥민 선수는 단번에 프리미어리그 득점 순위 이 위까지 올라갔습니다. 동시에 소속팀인 토트넘은 오 위까지 치고 올라가며 사 위인 아스널과 승점 삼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프리미어리그 일 위 맨시티와 이 위인 리버풀의 우승 경쟁보다 사 위, 오 위, 육 위, 칠 위인 아스널, 토트넘, 맨유, 웨스트햄과의 경기를 더욱 주목하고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최근 손흥민 선수가 이런 많은 관심 가운데 부진하다며 언론들에게 비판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오늘 경기를 통해 영국 언론들의 비판을 찬사로 바꿔버렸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경기에서 골을 넣고 영국 언론들 보고 조용히 하라며 쉿 세레모니를 했습니다. 영국 언론 스카이스포츠는 손흥민 선수에게 경기에 출전한 선수 중 최고 평점인 구 점을 부여하고 손흥민이 토트넘의 프리미어리그 사 위 희망을 높였다. 손흥민은 라이벌인 웨스트햄에 삼 대 일로 승리하는 과정에서 치명적인 두 골을 넣은 토트넘의 영웅이었다. 그리고 또 다른 언론인 풋볼런던은 스카이스포츠와 같은 평점인 구 점을 부여하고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펼치며 토트넘이 승리할 수 있도록 치명적인 결정력을 보여줬다라며 손흥민 선수를 칭찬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교체되는 장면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교체되면서 나오자 팬들은 기립박수를 보내고 콘테 감독은 손흥민 선수를 보고 함박 웃음을 지으며 진한 포옹을 했습니다. 토트넘은 이번 승리로 챔피언스리그 진출권 사 위인 아스널과 승점 삼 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게 되었는데요. 토트넘이 아스널을 제치고 사 위로 올라서 손흥민 선수가 챔피언스리그에서 뛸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